약간 넉넉하진 않는데 정확하게 가방을 딱 잘 나온 것 같아요. 겉모습의 스테치 부분이 좀 많이 바뀌었고요. 일단 재질적으로도 뭔가 좀 더 고급스러워 보입니다. 자, 그리고 그 가방보다 조금 더 크게 나온 것 같아요. 자, 일단은 처음에는 액세서리가 들어있지 않았을 때 제가 매본 것과 액세서리가 들어가서 맨 무게 차이는 조금 나긴 나는데, 그렇게 크게 무겁다, 못 들겠다, 너무 힘들다 그런 느낌은 받지 않고 그냥 딱 적당한 소품들과 그리고 소자를 합쳤을 때 이 정도면 들만하다, 예, 그런 것 같습니다. 가방이 좀 어느 정도 무게가 있다 보면은 이 어깨가 굉장히 많이 아픈데, 그 어깨도 약간의 쿠션감이 있어서 뭐 어깨가 아프거나 그러진 않는 것 같아요. 굉장히 편리합니다. 자, 판야 젠틀맨S 오늘 짧은 시간 간단하게 한번 사용을 해봤는데, 판야가 이번 젠틀맨S 이후로 조금 더 뭔가 변화가 좀 많이 생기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. 뭔가 요즘 세대에 맞게끔 좀 변화하는 것 같고요. 저처럼 체구가 조금 작으신 분들이나 아니면 저보다 좀 많이 크신 분들도 두루두루 사용할 수 있게끔 그렇게 좀 넓게 나온 소자여서 여러분들이 양어장 낚시나 아니면은 손맛터 그리고 뭐 노지에 나가시더라도 편하게 낚시를 즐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또 마지막으로 한 가지 제가 앉아보고 말씀